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이 하나님 앞에 십자가를 더 가까이 하며 부활의 소망을 더욱더 새롭게 하며 성실하고 진실하고 겸손하게 알뜰하게 시간을 보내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우리 누가복음 22장 54절로 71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2장 54절로 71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예, 우리 다 같이 읽어가겠습니다. 예수를 잡아 끌고 대제사장의 집으로 들어갈새 베드로가 멀찍이 따라가니라. 사람들이 뜰 가운데 불을 피우고 앉았는지라, 함께 앉았는지라. 베드로도 그 가운데 앉았더니 한 여종이 베드로의 불빛을 향하여 앉은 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이 사람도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하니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이 여자여 내가 그를 알지 못하노라 하더라. 조금 후에 다른 사람이 보고 이르되 너도 그 도당이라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아 나는 아니로라 하더라. 한 시간쯤 있다가 또 한 사람이 장담하여 이르되 이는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아 나는 네가 하는 말을 알지 못하노라 하고 아직 말하고 있을 때에 닭이 곧 울더라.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가 주의 말씀 곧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지키는 사람들이 예수를 희롱하고 때리고 그의 눈을 가리고 물어 이르되 선지자 노릇하라. 너를 친 자가 누구냐 하고 위에도 많은 말로 욕하더라. 날이 새매 백성의 장로들 곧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모여서 예수를 그 공회로 끌어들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이거든 우리에게 말하라. 대답하시되 내가 말할지라도 너희가 믿지 아니할 것이요. 그러나 하나님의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으리라 하시니 다 이르되 그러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대답하시되 너희들이 내가 그라고 말하고 있느니라. 그들이 이르되 어찌 더 증거를 요구하리요? 우리가 친히 그 입에서 들었노라 하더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의 죽음이 이제 당장 코앞으로 다가온 시간입니다. 아주 가까워진 시간 속에 있습니다. 예수님은 감람산에서 기도하신 후에 대제사장들과 또 성전의 경비대장들과 그리고 장로들에게 체포당하셔서 대제사장 가야바의 집으로 끌려오셨습니다. 그런데 그때 모든 제자들은 예수님을 떠나서 다 도망을 치고 베드로만 이렇게 떠나지 않고 예수님이 어떻게 되시는지 보려고 이렇게 따라왔습니다. 그런데 그는 몇 시간 전까지만 해도 주여, 제가 주와 함께 옥에도 가고 그리고 죽을 때도 주와 함께 가기를 각오했습니다. 그렇게 당당하게 말하던 자였는데 그는 지금은 예수님과 멀찍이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멀찍이 따라간 그는 이 예수님이 체포된 상황에서 굉장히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그 멀찍이라는 거리는 적당한 시기에 도망갈 수 있는 거리, 그 다음에 다른 사람에게 자기를 알리지 않는 그런 거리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남의 눈에 띄지 않게 예수님을 넌지시 볼 수 있는 그런 거리에 그는 있었습니다. 그런데 추웠습니다. 팔레스틴 지방은 낮과 밤의 그 일교차가 아주 심합니다. 그냥 여름과 겨울입니다. 심지어 어떨 때는 40, 50도 차이 나는 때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밤에는 너무 추우니까 그는 사람들이 따뜻 몸을 데우기 위해서 불을 피운 곳에 그도 가까이 와서 불을 쬐기 위해서 가까이 왔습니다. 근데 그때 한 여종이 이야기합니다. 이 사람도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라고 말했습니다. 바로 예수님과 이 사람도 같이 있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자 베드로는 그 사람의 말을 따라서 주님이라든지 뭐 예수님이라든지 그런 것이 아니라 나는 그를 알지 못한다 하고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조금 후에 또 다른 사람이 와서 너도 그 도당이다. 그 도당이라는 것은 그 사람들이 말하는 도당은 바로 한 패거리다. 우리말로 하면 그 조폭의 한 조직원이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러자 자, 그 사람을 향해서 베드로가 더 강하게 이 사람아, 나는 아니네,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 후 한 시간쯤 지나자 또 한 사람이 완전히 확실하게 장담을 하면서 이야기했습니다. 이는 갈릴리 사람이니 정말로 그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느니라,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갈릴리 사람은 갈릴리 사람의 특유의 악센트가 있었습니다. 제가 심하지 않습니까? 특별히 아무리 그 한국에 있는 사투리들이 다 서울말을 그대로 배울 수 있답니다. 100%. 근데 우리 경상도 사람은 절대 안 됩니다. 예, 중학교 때 서울 올라가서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 졸업하고 직장 생활해도 그 사람은 경상도 말을 쓰고 있습니다. 여전히. 그래서 경상도 말이 변치를 않는답니다. 어떻게 좀 의리가 있는 <laughs> 사투리지요. 예, 그런데 이 갈릴리 사람들도 그런 특유의 사투리를 가지고 있으니까 이건 숨기지를 못하는 겁니다. 그렇게 이 사람도 정말로 갈릴리 사람이니까 그 사람도 예수와 함께 있었다고 그렇게 한 사람이 말했습니다. 자, 그때 이제 베드로는 빼도 박도 못합니다. 그 말씨는 어떻게 할 수 없는 거니까요. 자, 빼도 박도 못하는 증거를 내어준 베드로가 더 강하게 부인합니다. 다른 말, 그 마태복음에서는 맹세했다 했습니다. 맹세하고 저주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부인을 합니다. 이 사람아, 나는 내가 하는 말이 무슨 말인지 내가 모르겠다. 그렇게 이제 왜 모르겠습니까? 이거 강한 부인이지요. 그렇게 말을 하고 있을 때에 그때 이제 닭이 울었습니다. 예, 세 번 부인했는데 그 순간에 자, 닭이 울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신문 받으시던 그 예수님이 베드로를 쳐다보셨습니다. 저는 이 장면 생각하면 자꾸 눈물이 납니다. 예, 그렇게 당당하게 예수님, 조금 전에 예수님이 옥에 가면 나도 옥에 갑니다. 예수님 죽으면 나도 그곳에 같이 죽습니다. 그렇게 고백했던 베드로가 이렇게 세 번 부인하고, 그리고 그 예수님이 자기를 쳐다보시는 그 눈길과 마주쳤습니다. 그때 베드로는 자기가 한 말을 생각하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하셨던 말씀을 생각해서 그래 나가서 크게 통곡을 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닭소리 때문에 예수님께 자기가 잘못을 돌이키고 회개한 것이 아니라 그 예수님의 눈길 때문에 그는 예수님께 회개하고 통곡했던 것입니다. 우리 요한복음 1장 42절에는요, 베드로가 형제 안드레에게 이끌려서 예수님께 온 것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근데 그때도 예수님은 베드로를 보시며 게바라는 이름을 주셨습니다. 베드로는 다른 사람들보다 예수님과 더 가까이 있으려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를 바라보시고 그에게 게바라는 이름을 주시고 또 예수님의 그 부르심에 대해서 그는 항상 예수님께 가까이 있으려고 노력했습니다. 풍랑이는 바다에서 예수님을 향해서 그 물결 위로 걸었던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했을 때 그는 당당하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고 예수님께 고백을 했습니다. 예수님께 칭찬을 받았습니다. 또한 그리고 주님, 내가 주와 함께 옥에도 가고 죽는 데까지 가기로 각오했습니다 하고 예수님께 당당하게 자기 각오를 말씀드리기도 했습니다. 그런 베드로가, 그런 용감한 제자가 달라졌습니다. 무서워서 멀찍이 주님과 거리를 두고 한 여종에게 특별히 무장되지 않은 사건들의 말에 대해서, 사람들의 말에 대해서, 무장되지 않은 사람들의 말에 의해서 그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강하게 그렇게 마태복음의 내용에서는 맹세하고 저주하면서 예수님을 부인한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변치 않는 동일한 눈길로 베드로를 쳐다보셨습니다. 처음 베드로를 부르실 때도 예수님은 그 따뜻한 눈길로, 한결같은 눈길로 그를 대해주셨고, 그리고 이제 엉망이 된 베드로도 처음 만났을 때와 동일한 그 눈길로 바라보셨습니다. 예수님은 변치 않으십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십니다. 우리를 향하신 예수님의 사랑은 동일하십니다. 그분의 성실하심은 동일하십니다. 긍휼히 여기심은 동일하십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든지 우리는 담대하게 그리스도 예수 앞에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분은 동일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변하는 것 따라서 예수님 변하지 않습니다. 나는 아무리 변해도 예수님은 여전히 동일하시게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인간은 참 그런데 별 수 없습니다. 어떤 훈련을 잘 받은 신앙이라도 연약한 인간입니다. 구약의 그 믿음의 사람들도 다 동일하게 연약한 인간입니다. 저 자신도 너무나 연약한 인간이라서 날마다 날마다 스스로 실망합니다. 우리와 함께 있는 어떤 사람도 다 연약한 인간입니다. 사람에 의지하고 사람을 모델 삼아 살아가면 결국 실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제 친구 한 사람 가운데는 캐톨릭에서 이렇게 개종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친구가 여전히 지금 나이가 이렇게 됐는데도 여전히 그 친구는 하나님과 자기가 만나지를 않고 계속해서 그 중간에 사람을 두고 누구를 통해서 하나님을 섬겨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는 멘토라고 하지만은 저 보기에는 아직 그 사람은 하나님과 직접 만나는 기쁨을 경험하지를 못했습니다. 하나님과 직접 만나는 그 번개치는 그 순간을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여전히 하나님과 자기 사이에 사람을 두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모든 사람은 다 죄인이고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면 하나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은 다 죄인입니다. 예, 그래서 제가 늘 그 친구 때문에 고민을 하게 되고 그 친구 만나고 나면 씁쓸한 기분이 되는 거예요. 바른 말 해줘도 듣지도 않고 하니까. 예, 사람은 사람을 신뢰할 수가 없습니다. 사람은 하나님만 신뢰하고 하나님만 의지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사람에 대해서 실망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주위에 혹시 사람에 대해서 실망한 적 있습니까? 저는 몇 해 전에 굉장히 큰 실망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돌이켜보면 실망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분도 동일하게 죄인이기 때문이고 그분도 동일하게 연약하기 때문입니다. 혹시 우리 속에 아직도 사람을 의지하거나 그 사람을 아주 절대시하는 부분들이 있다면 우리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다 내려놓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람은 동일하게 오늘 베드로와 같이 어떤 순간이 오면은 연약함을 드러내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다가 베드로처럼 궁극적으로 연약한 존재입니다. 의지해서도 또한 실망해서도 안 되는 나와 같은 연약한 존재임을 인정해야 됩니다. 그런데 오늘 동일한 눈길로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쳐다보시고 그 눈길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어떤 눈길이었겠습니까? 베드로를 향해서 원망하는 눈길, 또 배신했다고 이렇게 질타하는 그 눈길이 아니라 여전히 긍휼히 여기시는 그런 눈길이었을 것입니다. 누가복음 10장 32절로 33절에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을 부인하거나 시인할 때 하늘에서도 부인받거나 시인을 받게 된다고 하셨는데 오늘 베드로는 부인해버렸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긍휼히 여기셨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에 그를 다시 사용하신 것입니다. 요한 21장에서 부활 후에 예수님은 다시 그 베드로를 만나는 부분이 나타나 있습니다. 갈릴리 호수에서 예수님이 베드로를 부르시고 그를 만났습니다. 근데 그때 예수님께서 베드로 이리 와라고 막대기 들고 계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그들에게 먹일 아침 식사를 준비해 주셨습니다. 그리고는 다시 그 베드로에게 사명을 주시고 이 사도행전을 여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선교의 문을 여는 사람이 되게 하셨던 것입니다. 끈질기게 우리를 사랑하시며 변함없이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는 분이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게 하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동일하시게 어제와 똑같이 나를 사랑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이 일 후에 예수님은 계속해서 사람들에게 신문을 당하시고, 그리고 예수님은 또 재판 아닌 재판을 받으시고 십자가의 길로 가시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자기의 십자가를 묵묵히 감당하신 분입니다. 제가 어떤 영화를 보는데 그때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로 올라가시다가 그 십자가를 툭 하고 이렇게 떨어뜨린 지경에 이르는 겁니다. 그러자 그 배우가 그 십자가를 꽉 다시 붙드는 것을 보고 제가 막 눈물이 났습니다. 우리에게 해야 될 일, 그 일에 대해서 예수님은 너무나 너무나 성실하시게, 너무나 너무나 동일하신 그 일관성으로 우리에게 대한 구원의 일들을 다 이루어 주셨습니다. 욕 듣고 채찍에 맞고 조롱을 당하고 억울하게 억울하게 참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 예수님께서 모든 것을 다 당하시고 감당하시면서 나를 구원하시기 위한 그 십자가를 꼭 붙들고 그 십자가에서 죽어주신 분이십니다. 오늘 우리 베드로와 만났던 그 예수님을 기억해 보십시오. 그리고 나를 위해서 묵묵히 걸어가신 그 십자가를 생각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기쁜 하루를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죄인입니다. 어쩔 수 없는 죄인입니다. 베드로를 우리가 원망하고 질타할 수 없습니다. 난 더 엄청난 연약한 자이고 참으로 변하는 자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시며 여전히 그 따뜻한 눈길로 우리를 바라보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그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을 잘 살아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힘들고 어려울 때 그 십자가를 기억하게 해주십시오. 묵묵하게 묵묵하게 주님이여 그 십자가를 꾹 붙잡고 우리의 구원을 이루신 그 주님을 기억하며 하나님 오늘도 참 이 하루를 감격스러운 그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예, 우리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